오피셜은 아닌데 지금 피파 모바일에 그게 있대요.
네. 피모. 어떤 거요?
저 뭐야,
쇼케이스?
쇼케이스 일정이 피파 모바일에 공개됐다고 하더라고요.
맞죠?
그래서 아마 5월 18일이 그 피모 쇼케이스인데 아마도 이제 그 피파4도 이제 화요일에 아마 공지가 나오면 목요일에 쇼케이스 할 확률이 좀 있습니다.
하지 않을까? 그렇죠. 그렇죠.
예. 지금 보시면 왜냐면 이제 18일이 목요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때 이제 16일 날 보통 공지가 뜨니까 아마도 그때 좀 하지 않을까. 예. <laughs> 생각을 좀 해봐요, 여러분들. 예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난 쇼케이스보다 우질지옥을 존버 중이라고요?
야, 그거 언제 공개되냐, 그거.
야, 우질지옥이 왜 도대체 그게 뭐가 기대가 되는 건데? 어? 뭐 믹슈랑 우질이랑 연결될까 그게 궁금한 거야?
그거 정말 지옥이야. <laughs>
와, 뭐 개미지옥보다 더한 건데 그거 지금 사실.
거기 진짜 헬이야, 헬.
그래서 아마도 이제 쇼케이스 기다리는 분들은 이번 주 화요일 날 공지사항 한번 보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맞아. 그치, 그치, 그치.
예.
맞습니다.